음. 거기 십오 번에 보면 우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래. 자, 가가 뭔 소리지? 가가? 아, 우함수란 뜻이지. 근데 여기서 뭐 어디까지 하냐면은 에프엑스는 엑스 네 제곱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식인데 우함수니까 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요 정도까지 알아. 그러니까 우함수여야 되니까 차수가 짝수인 함수거나 상수인 것만 있어야 돼. 우선 여기까지 이제 우함수를 알고 있는지 물어본 거지, 그치? 괜찮아? 자, 가는 우함수. 자, 나 에프엑스가 영을 만족하는 실근이 세 개래. 어, 그러면 이게 우함수인데 사 차 함수면 보통 어떻게 생겼을까? 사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까? 여기다가 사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우함수니까 y축에 대해서 대칭으로 생겨야 돼. 그러면 우함수면 원래는 보통 이렇게 생기면 우함수가 되는 거 맞나? 그치? 이렇게 y축에 대해서 사 차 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잖아, 그래프가. 근데 에프엑스가 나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y값이 영 되는 게 세 번 있대. 근데 내가 지금 그린 그림은 영 되는 게 몇 개 있어?
두 개.
네 개 있잖아. 이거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 그래서. 어. 그럼 그래프가 더 위로 올라가야 될까, 아래로 내려가야 될까? 어떻게 움직이면은 영 되는 게 세 개밖에 없을까?
아래.
아래로 좀 내려가야 된다는 거 느껴져? 어, 그래서 요 그래프를 이렇게 내려줘야, 이렇게 내려줘야 영 되는 게 세 개만 있는 거야. 즉 어떻게 돼야 돼? 영 되는 게 세 개 있으려면 좌우 대칭으로 네 개가 없고 세 개만 있으면 영, 영을 지나야 되는 거야. 음. 영, 영을 지나야 되니까 요 에프엑스에서 x에다 영 넣었을 때 영 돼야 되니까 b는 뭐가 돼야 돼? 어, 요게 영이 돼야 되는 거야, 우선. 괜찮아? 영, 영을 지나야 되니까. 그래서 가나에서 여기까지 알 수 있어. 음. 자, 다에서 뭐라 그랬지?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게 몇 번 있대? 두 번 있대니. 그럼 y값이 마이너스 십육인 데가 뭐 이런 데 있을까? 이런 데면 y값이 마이너스 십육인 데가 몇 개 있어? 네 개 있잖아. 근데 두 개밖에 없대. 그럼 마이너스 십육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걸까? 좀 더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. 그래서 아, 요렇게 두 번 만난다는 거죠. y는 마이너스 십육이. 그치? 응. 그럼 한마디로 요 사 차 함수의 극소값들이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알려준 거야. 괜찮아? 그래서 어 얘가 언제 극소인지 알아보려면 얘를 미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얘를 미분해서 요거를 이엑스로 묶으면 음. 이렇게 되니까, 그치? 아, 근데 숫자가 너무 더럽네. 그럼 얘가 영 되는 x가 영 말고는 우리 알아 몰라? 모르지. 그러면 요 극소가 되는 요 x값을 우리가 알파라고 한번 해보자. 여기를 알파라고. 음. 아, a랑 알파랑 헷갈리겠다. 알파 빼고 다른 걸로 하자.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. 요 극소가 되는 요 x값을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럼 요 베타라는 거는 아까 요 f'x에서 여기다 베타를 넣으면 영이 돼야 되지. 그치? 극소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영 되는 값이어야 되잖아. 그래서 이 베타 제곱 플러스 a가 영이라는 거 하나 알아. 응. 두 번째, 요 베타에서 함수값, 그 극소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되잖아. 그래서 요 에프엑스에다가 내가 베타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돼. 어. 그래서 여기다 베타를 집어넣으면 베타 네 제곱 플러스 a 베타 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돼. 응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a랑 베타를 구하는 거야. 음. 자, 연립을 어떻게 할까? 요 위에 거를 베타 제곱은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지? 베타 제곱은으로 정리하면 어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지? 그치? 그래서 얘를 요 베타 제곱 자리에 넣는 거야, 이렇게. 음. 자, 베타 네 제곱은 베타 제곱의 제곱이니까 얘는 사분의 a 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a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a랑 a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a 제곱이 될 거고, 그게 마이너스 십육이라서 어 이제 이거 계산하면 돼요. 음. 아, 근데 왜 내가 a를 구했지? 아, 베타를 구했어야 되는데. 그래서 a가 자 플러스 마이너스 팔인데, 잠깐만. 자, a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얘들아? 우선 내가 a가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 나오거든. A는 양수여야 될까 음수여야 될까? 얘가 영 되는 x값이 있으려면 음수여야지, 그지? 이게 양수면 영 되는 x가 없잖아, 그지? 그래서 베타는 당연히, 아, a는 당연히 음수여야 돼서 a가 마이너스 팔이에요. 네. 그래서 a에다 마이너스 팔을 여기다 넣어주면 자, 에프엑스는 <coughs> x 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라는 에프엑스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자, 거기다 일을 넣어주시면 자, 마이너스 칠이라는 정답을 자, 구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. 네. 미분이 더 어려워 원래 진짜로. 미분 문제가 너네 문제 풀다 보면 더 어렵다고 실제로. 어. 이제부터 미분 쪽에 좀 더 기울여서 공부를 해야 될 시기예요. 네. 여태까지 적분해왔다면, 맞지? 그다음.